그 앞에서 발표에서도 잠깐 나왔었는데요. 그 전 세계에서 이, 그 사망 원인 일 위의 질병이 무엇이냐? 네, 바로 심혈관 질환입니다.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분야도 이 심혈관 질환인데요. 그 전 세계에서 세 명 중에 한 명, 약 삼십이 퍼센트가 사망하는 원인이 이 심혈관 질환이 되겠고, 이천십팔 년의 경우에 전 세계적으로 천팔백만 명의, 어, 사망이 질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심혈관 질환은 사실 고연령대에 있어서 굉장히 심한 지-, 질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천팔백 년대만 해도 우리 평균 연령이 뭐 삼십 세에 불과했는데, 지금 이십일 세기에 와서는 아시다시피 칠십 세, 또 팔십 세를 육박하거나 넘는 그런 평균 연령에 와 있기 때문에 이 심혈관 질환의 발병은 앞으로도 점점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 심혈관 질환을 치료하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심혈관 중재 시술 또는 뭐 심장 중재 시술 또는 스텐트 시술이라고 하는 이 피씨아이라는 방법이고, 그 방법은 기본적으로 카테터를 이 우리 관상동맥 입구까지 삽입을 하고, 어, 조영제를 뿌려줍니다. 그러니까 조영제를 뿌리게 되면 이 우리 심혈관의 형태가 보이게 되고 이것을 진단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이상의 협착이 있는지를 파악을 하게 되고, 어, 어떤 문제가 있다고 판단이 된다면 가이드 와이어라는 시술 도구를 혈관 내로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병변을 지나가지고 거의 이제 혈관 끝까지 보내게 되고, 마지막에는 그, 어, 와이어를 이용해가지고 스텐트와 풍선이라는 걸 집어넣어가지고 그걸 확장하는 이런 것이 어떤 그 심혈관 중재 시술이 가장 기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저희 메디픽셀이 집중하고 있는 분야가 이 심혈관 중재 시술의 진단에서 치료까지 A부터 Z까지 모든 것을 해보겠다라는 게 저희 어떤 비전이 되겠고, 이것은 저희가 작년에 그 존슨앤존슨에서 퀵파이어 챌린지라는 대회가 열립니다. 거기에 작년에 저희가 우승을 했고, 그때 그 보도자료를 낸 거에서 평가한 게 이제 메디픽셀의 AI 기반의 robotic 피씨아이 솔루션은 우리 그 시술의 분들이 그 가장 적절한 시술 도구를 선택하고 또한, 어, 그 디바이스를 정확하게 자동으로 이동하는 데에 도움을 줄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한 바 있습니다. 그 시장은 굉장히 크고요. 그 전체 뭐 메디컬 디바이스 시장, 그리고 coronary angio, angiography 시장, 그리고 저희가 타겟 마켓으로 하는 시장은 이 육천억 정도의 시장이 되겠고, 전 세계적으로 이 심혈관 시술이라는 거는 총 삼백육십만 건 정도 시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에이아이를 이용하기 위해서 다양한 데이터들이 필요하고, 그래서 저희가 대동맥 관련된 데이터들, 그리고 실제로 심혈관 중재 시술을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하는 그 동영상 그런 데이터들, 그리고 실제로 선생님들이 어떻게 시술을 했는지, 어떤 스텐트를 넣는지, 어떤 병변을 파악했는지에 대한 데이터들, 그리고 이엠알 데이터들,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저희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기본 연구들을 어떤 거를 진행을 하고 있냐면, 기본적으로 이제 카테, 이 심혈관 중재 시술의 영상이 이것이 되겠고, 여기 이제 카테터라는 장비가 들어갑니다. 이 카테터의 팁을 파악해서 실제로 카테터의 어떤 이상 현상이 있는지를 파악하는 거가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가이드 와이어가 실제로 어느 곳으로 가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segmentation 해내는 것들이 연구를 해서 이쪽에 대해서는 거의 지금 연구가 마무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이제 심혈관 종-, 조영 영상이 보이고, 조영 영상을 정확하게 주혈관과 전혈관까지 분할해내는 것도 개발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하나 강조하고 있는 기술은 바로 강화학습이라는 기술입니다. 그 AI 머신러닝에서 어떤 세 가지 분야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강화학습이 되겠고, 이 강화학습은 어떤 기존에 있는 데이터들을 활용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이 에이전트가 직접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학-, 스스로 학습을 해가는 과정이고, 저희는 이것을 이 수술 로봇의 제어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예에 대해서는 조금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이것은 질-, 실제로 저희 에이전트가 학습을 하고 있는 그런 그래프의 한 장면입니다. 네, 뭐 그래서 이제 실제로 진행을 하다 보면 이렇게 가이드 와이어라는 게 팁이 접힙니다. 접히고 이 접힌 게 계속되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 해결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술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기술 개발을 지금까지 약 이 년 육 개월간 진행을 해왔고, 그 결과로 다음과 같은 제품 포트폴리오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심혈관 중재 시술의 진단, 시작에서부터 치료 끝까지 모든 것을 하고자 하는 게 저희 미션이, 어, 어떤, 어, 비전이고, 진단, 어, 시술 도구 추천, 그 시술 가이드 및 플래닝을 도와주는 제품, 그리고 내비게이션을 도와주는 엔진까지 그렇게 네 가지로 구성을 하고 있고요. 이것들이 어떤 것들이냐, 이 네 가지에 대해서 다음 페이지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진단입니다. 네, 진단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심혈관 중재, 아, 심혈관에 문제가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심혈관 중재 시술실에 들어가죠. 시술실에 들어가서 씨암이라는 게 있고 환자가 눕게 되면 엑스레이를 조영하게 됩니다. 이렇게 엑스레이를 조영하게 되고 그 결과로 얻는 것이 바로 이 심혈관 조영 영상이 되겠고, 이 조영 영상을 저희는 이 시술실 내에서 실시간으로 AI가 분석을 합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어느 부분이 문제다라는 거를 병변이 있는 부분을 파악을 해내고 그, 그 부분을 segmentation 해낸 다음에 최종적으로 어느 정도 협착이 이루어졌는지를 보여주고 그거를 수치화해서 보여주게 되는 그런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기, 그 진단이 가장 기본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시술 도구를 추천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시술 도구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 이제 스텐트라고 봐요. 선생님들 다 말씀하시는 게 스텐트를 어떤 것을 넣어야 되냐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병변이 뭐 직경 그리고 길이가 얼마가 되는지를 파악하는 게 가장 기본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한 연구를 지금까지 계속 해왔고, 그래서 실제로 이 환자의 심혈관의 직경을 저희가 계산을 하고 추출을 해내고, 그리고 실제로 선생님들이 어떤 스텐트를 썼는지 기존에 썼던 데이터들을 또 활용을 합니다. 그것들을 AI로 분석을 해가지고 결과적으로는 이런 어떤 이런 정도의 스텐트를 넣으면 되겠다라는 걸 추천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어 뭐 길이는 십육 밀리미터 그리고 diameter는 이 점 팔구 밀리미터라는 식으로 추천을 해주게 되는 것이 시술 도구 추천 기능이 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가, 가이드와 플래닝을 해주는 제품이 되겠고요. 이거는 특히 이제 그 흔히 씨티오라고 하는데 만성 완전 폐쇄병변이라는 것이 있고, 그 경우에 있어가지고 여기서 보시다시피 조영 영상에서 혈관이 안 보이는 부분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조영제를 쓰더라도 혈관이 꽉 막혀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 부분이 이, 이 부분이 되겠죠. 이쪽에서 혈관이 끊어진 것이 되겠고, 이 부분을 일단 보여주는 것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저희는 쓰리디 씨티를 이용을 하고요. 씨티 데이터를 불러와서 씨티를 뭐 이리저리 회전을 시켜봅니다. 시키고, 이거를 시키는 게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이제 강화학습을 이용해가지고 이 회전을 하게 되고, 이 회전을, 어, 해가지고 딱 맞게 됐을 때 정합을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정합을 함으로써 보이지도 않던 그런 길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고, 이 보여주게 된 다음에 하고자 하는 거는 가이드 와이어의 경로를 트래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트래킹하기 위해서는 저희는 이게 실제로는 조영 영상이 심장의 박동 때문에 이렇게 흔들리거든요. 계속 흔들립니다. 근데 그거를 저희는 정지 영상화 해놓고 그 위에, 어, 심전도 이씨지를 실시간으로 분석을 하고요. 그 분석을 함으로써 이 정지된 곳에 가이드 와이어의 경로를 정확하게 찍어줌으로써 실제로 조영제를 많이 절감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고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내비게이션 엔진입니다. 그 저희가 가장 사실 심혈을 좀 기울이고 있는 분야가 되겠고, 이 내비게이션 엔진이라는 거는 시술 도구를 AI가 제어를 하자라는 어떤 상당히 도전적인 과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장기적으로 좀 하고 있고, 그 투디 어떤 그 팬텀, 그리고 쓰리디 팬텀, 동물 실험, 그 임상 시험, 뭐 이 관계로 가고 있는데, 현재는 이제 쓰리디 팬텀 뭐 진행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 기존의 경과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투디 팬텀은 일단 이런 우리가 혈관 모형, 예, 이런 혈관 모형을 만들었고요. 이거, 이것들에 대해 가지고 실제로 guide wire를 집어넣음으로써 AI가 제어하는 걸 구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거 실험 결과거든요, 실제로. 예, 얼마 전에 저희 이거 발표를 했던 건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아산병원하고 같이 하고 있고, 실험 환경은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이는 게 그 실제로 투디 팬텀 혈관 모형이 되겠고, 이 혈관 모형을 카메라가 비추고 있거든요. 카메라가 여기에서 흔히 AI가 강화학습에서 하는 상태 정보를 보게 됩니다. 그 상태가 어떻게 변했냐, 그리고 그 상태가 변한 거에 따라서 보상을 주게 됩니다. 그 reward를 받게 되고, 그것들에 대한 거를 우리 AI 에이전트가 그, 어, 씨엔엔과 neural net을 이용해 가지고 분석을 하게 되고, 거기서 어떤 하나의 액션, 그 미래의 보상을 최대화할 수 있는 액션을 도출하게 되고, 그 액션을 저 위에 있는 어, 피씨아이 로봇에게 명령을 내리게 되고요. 이 피씨아이 로봇은 그 명령을 이용해 가지고 guide wire를 다시 움직이게 됩니다. 그것들을 반복해서 하게 되고 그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실험은 몇 가지, 여러 가지 케이스로 했고요. 그중에 proximal이라는 건 굉장히 가까울 때입니다. 여기 파란색 부분이 목적지거든요. 굉장히 가깝죠. 시작점에서. 굉장히 가까운 것들을 어, 많이 실험을 했고, 이것부터 이제 저희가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 사이드에 있든지 간에, 이쪽 메인에 있든지 간에, 어디에 놓든지 간에 얘가 이제 찾아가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정도의 정확도를 달성을 한 상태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먼 쪽입니다. 먼 쪽 같은 경우에는 저 위에 보이시죠? 파란색 지점이 목적지가 되겠고, 그 main branch는 상대적으로는 이제 쉽습니다. 사실 거의 좀 직진의 위주로 movement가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쉬운데, 이제 옆쪽에 저렇게 side branch 같은 경우에가 좀 더 학습을 많이 필요로 하는 경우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찾아가서, 그래서 저희가 어, 이 디스, 그 proximal하고 그리고 distal까지 해가지고 수많은 실험을 했었고, 그것들을 기반으로 지금, 어, 논문을 이제 최근에 지난주에 그 미국에 있는 학회에서 포스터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지금 또 하나의 완결된 논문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이건데, 네, 지난주에 발표를 했고, 그리고 지금 네이처의 Scientific Reports에 그 출원, 어, 저 publishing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희 그 포스터 세션이었고요. 실제로 저희 background, method, 그리고 결과, 그리고 이제 conclusion까지 그렇게 준비를 해서 발표를 한 바가 있고요.
그 다음 단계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건 이제 쓰리디입니다. 투디 팬텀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토이죠. 어떤 장난감이고 거기에서 어떤 가능성을 입증했다고 그러면 실제로 쓰리디 팬텀에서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걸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실제로 대동맥과 그리고 관상동맥들로 이제 나름대로 굉장히 정교하게 이루어져 있는 팬텀이고요. 이거는 또 좋은 게 그 구조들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재조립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형태의 그런 어떤에 대해서도 저희가 자동화할 수 있는지를 테스트를 해볼 수 있어서 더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애니멀 테스트를 저희 연말에 진행을 할 것이고, 그리고 내년, 내후년 계속 임상시험을 하는 그런 일정으로 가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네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진단하는 제품, 시술도구 추천, 가이드와 플래닝, 그리고 내비게이션하는 엔진. 네 가지를 저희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런 로드맵으로 가져가고 있고, 어, 그 진단하는 제품과 추천하는 제품이 가장 먼저 내년 말 정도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심혈관 중재 시술 진단 그리고 치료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어, 시술의 저, 그 안전성 그리고 시술의 효율성 그리고 경제성을 모두 담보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회사 간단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십칠 년 사월에 설립한 회사고 현재 열 명의 멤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저희가, 어, 목표로 하는 거는 어떤 그 우리 인류의 삶의 질을 에이아이를 통해 높일 수 있는 그런 글로벌 tech company가 되겠다라는 게 저희 목표가 되겠습니다. 네. 그동안 저희 시드 투자를 몇 번 받았고요. 네. 뭐 이런 연혁을 가지고 있는데 그냥 대표적인 것만 말씀드리면 지금 그 작년 오월부터 지금 이런 어떤 자동화, 내비게이션 자동화 같은 걸 할 수 있는 기술을 서울 아산병원 선생님들하고 같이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작년 십일월입니다. 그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 존슨앤존슨의 퀵파이어 챌린지에서 저희가 우승을 한 바 있고요. 그리고 올해 유월에는 그 에이치지아이와 함께 팁스에 대해서 지금 그 만-, 만성 완전 폐쇄병변 재개통 시술 관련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멤버들이고요. 네, 멤버들입니다. 네, 저희 아산병원 선생님들하고 정말 정말 많은 도움을 선생님들께 받고 있고, 그 심장내과 그리고 영상의학과 그리고, 어, 의공학과 선생님들에게 많은 도움을 받고, 받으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네, 네, Medipixel 최태석 대표님.
감사합니다.